오늘의 미라클 푸드는 바로 이겁니다.
뭐야? 벌인데? 꿀이에요?
오, 저 알아요. 이거 벌집 맞죠?
네.
벌집. 네, 제가 또 건강에 일가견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벌집 하면 딱 떠오르는 거. 프로폴리스. 맞지요?
오, 승신 씨 맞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 벌집 안에는 사실 다른 벌레가 한 마리도 없다고 하잖아요.
네.
그 이유가 이 꿀벌이 만든 천연 향균 물질인 프로폴리스 때문인데요. 프로폴리스가 벌레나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항염, 항균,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그냥 프로폴리스가 아니라 자세히 보세요.
네네. 네.
벌집이 어때요?
빨개요. 지금 보니까.
빨갛죠?
네네.
바로 오늘의 미라클 푸드는요. 바로 레드 프로폴리스입니다.
레드 프로폴리스.
네.
아니, 저는 그 그린은 들어보기도 하고 그냥 프로폴리스 들어봤는데 레드는 처음 들었어요.
그쵸. 처음 드셨죠?
네.
뭘 첨가한 건가요?
이게요. 브라질 딱 5개 주에서만 채취할 수 있는 레드 프로폴리스가 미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고 면역력을 높여준다 그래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레드 프로폴리스는 다른 일반 프로폴리스하고 조금 다른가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제 프로폴리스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아까 이게 채집 방법에 따라서 좀 종류를 구분하기도 하거든요. 오늘의 미라클 푸드인 레드 프로폴리스 같은 경우에는요. 브라질에서도 아마존강 하류에 아주 청정 지역에서 자생하는 나무 중에요. 달베르기아 에카스트리필럼이라고 하는 나무가 있어요. 근데 그 나무의 수액이 빨간색이라고 해요. 그때 벌들이 이 수액을 먹고 프로폴리스를 만들기 때문에 레드 프로폴리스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세계 면적의 딱 0.15%의 땅에서만 자라는 아주 귀한.
와, 0.15%요? 와, 진짜.
근데 여러분 아시죠? 벌이 어떤 거를 먹어서 꿀을 만드냐에 따라서 향도 달라요.
그쵸. 그쵸. 예.
근데 이거 레드니까 레드는 강렬함이잖아요.
예. 열정.
그럼 레드 이 프로폴리스도 뭔지 강렬할 것 같은데 이 박사님 어떻습니까?
강렬해요. 실제로도 강렬한 게 일반 프로폴리스하고 이 레드 프로폴리스의 그런 효능을 비교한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네.
레드 프로폴리스가 일반 프로폴리스에 비해서 생리활성 물질인 그 폴리페놀 화합물이 2배 가까이 높고요.
네. 와.
항산화 능력도 2배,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6배 정도.
와.